4년 전 미국 스테이크 1파운드 가격 8달러, 지금은 12달러. 무려 50%나 급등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 비싸진 걸까요? 바로 미국 전체 소 사육 규모가 한국 전쟁 이후 역대 최저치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기후변화로 인한 최악의 가뭄. 소가 먹을 풀이 자라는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에 매년 가뭄이 덮치면서 풀이 전부 말라버린 거죠. 다른 지역에서 건초를 구해와야 하는데 모든 농가가 똑같은 상황이라 건초값은 폭등하고 운송비는 하늘을 뚫고 있습니다. 결국 버티지 못한 농가들은 빠른 손절을 위해 새끼를 낳아야 할 암소까지 팔아치우고 있어요. 이건 앞으로 소 숫자가 더 빠르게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소고기 수요는 오히려 늘고 있는데 공급은 계속 줄어든다는 겁니다. 앞으로의 소고기 가격 정말 불 보듯 뻔하겠죠.